현대자동차가 2026년 형으로 선보일 새로운 캐스퍼는 단순한 경형 SUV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미 2021년 첫 출시 때부터 국민 경형 SUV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국내외에서 큰 반향을 일으킨 모델이었지만, 이번 2026년형은 한 단계 더 진화된 디자인, 최신 기술, 그리고 다양한 파워트레인 선택지를 제공하면서 더욱 완성도 높은 모델로 돌아왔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소형 SUV를 찾는 가족 단위 고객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는 특징들을 두루 갖추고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 캐스퍼 2026의 디자인, 성능, 안전, 기술, 가격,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까지 전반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 캐스퍼 2026은 이전 세대에서 보여주었던 귀엽고 친근한 이미지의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sensuous sportiness를 적용하여 보다 세련되고 다이내믹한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원형 LED 주간주행등과 세로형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독특하면서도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특히 새롭게 적용된 parametric 패턴 그릴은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 SUV 느낌을 전달하며 전폭이 소폭 넓어지면서 더욱 안정적인 자세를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짧은 overhang과 상대적으로 높은 전고 덕분에 캐스퍼 특유의 귀여움은 유지하면서도 역동적인 비율이 강조되었습니다. 후면부 역시 새로운 LED rear lamp 그래픽이 적용되며 차량의 아이덴티티를 더욱 확실하게 만들어 주었죠. 실내 공간은 경형 SUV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현대차가 상당히 신경 쓴 부분입니다. 이번 2026년형 캐스퍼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계기판을 통합한 12.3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를 적용해 첨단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최신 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지원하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향후 기능 확장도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무선 연결, 음성인식, OTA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등 최신 편의 기능이 모두 적용되었죠. 공간 활용성 측면에서도 2열 시트를 완전히 폴딩하면 성인 2명이 차박을 즐길 수 있을 정도의 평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활용성은 젊은 세대뿐 아니라 캠핑이나 레저를 즐기는 고객에게도 큰 매력이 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구성은 이번 2026 캐스퍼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기본 모델은 1.0리터 가솔린 엔진과 1.0리터 터보 엔진이 제공되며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연비와 경쾌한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2026년형 캐스퍼의 가장 큰 특징은 전동화 모델이 본격적으로 추가된다는 점입니다. 캐스퍼 EV는 급 배터리를 탑재해 약 350km의 1회 충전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경차 EV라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수치입니다.
또한 100kW급 급속 충전 지원으로 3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해 도심형 전기차로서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여기에 향후 하이브리드 모델도 고려되고 있다는 소식이 있어 소비자는 내연기관, 전기차, 그리고 하이브리드까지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안전사양 역시 빼놓을 수 없죠. 현대차는 2026 캐스퍼에 동급 최고 수준의 안전 패키지를 적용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교차로 대향차 감지 기능까지 갖춘 반자율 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중형 SUV 못지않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6개의 에어백과 강화된 차체 구조는 충돌 시 탑승자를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특히 가족 단위 고객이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유럽 NCAP 및 국내 KNCAP 충돌 테스트에서 최고 등급을 목표로 개발된 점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현대 캐스퍼 2026은 큰 도약을 이뤘습니다. 현대차의 connected car 서비스인 블루링크 2.0이 기본 적용되어 원격 시동, 원격 공조 제어, 차량 상태 확인, 도난 추적 등이 가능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음성 비서 기능이 강화되어 운전자는 단순한 명령어가 아닌 자연어로 차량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에 가고 싶어 라고 말하면 내비게이션이 자동으로 집 주소를 인식해 길 안내를 시작하고 추워 라고 하면 공조 장치가 자동으로 온도를 높여주는 식이죠. 이러한 첨단 기능은 캐스퍼를 단순한 경차가 아닌 스마트 모빌리티 기기로 한 단계 끌어올린 핵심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차는 캐스퍼 2026의 내연기관 모델은 기본 트림 기준 약 1,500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상위 트림이나 터보 모델은 2천만 원 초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차 모델인 캐스퍼 EV는 보조금 적용 전 약 2,800만 원대에서 시작해 정부와 지자체 보조금을 적용하면 실구매가는 2천만 원대 초반까지 낮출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이며 특히 첫 차로 EV를 고려하는 젊은 고객층에게 강력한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캐스퍼 2026은 어떤 위치에 있을까요? 국내 시장에서는 기아 레이 EV, 쉐보레 스파크 후속 모델 등이 잠재적 경쟁자로 꼽히지만 캐스퍼는 SUV라는 독창적인 포지셔닝과 현대차의 탄탄한 브랜드 신뢰도를 바탕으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일본의 스즈키 하슬러, 다이하츠 타프트 등 소형 SUV들이 존재하지만 캐스퍼는 첨단 기술과 전동화 모델을 통해 차별화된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현대 캐스퍼 2026은 단순히 작은 SUV를 넘어 도시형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완벽한 파트너로 자리 잡으려 하고 있습니다. 귀여움과 세련됨을 동시에 담은 디자인, 첨단 기술, 높은 안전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경형 SUV 위 한계를 뛰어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죠.
특히 전기차 시대를 맞아 누구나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EV라는 점에서 자동차 시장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중요한 모델이 될 것입니다. 모터닛 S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흥미롭고 가치 있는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현대 캐스퍼 2026 이 실제 도로 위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또 소비자들이 어떻게 평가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분명히 현대차의 자신감과 비전이 고스란히 담긴 모델임은 틀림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캐스퍼 2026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영상 제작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